우크라이나에 거주하고 있는 열여섯 명의 고려인들이 전쟁을 피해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후 고려인 동포들의 국내 첫 집단 입국 사례인데, 이들의 입국에는 국내의 한 고려인 교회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보도에 정성광 기자입니다.
러시아의 침공으로 일상을 모두 잃게 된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집단으로 국내에 입국했습니다. 삼십 일 국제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한 우크라이나 국민은 총 열여섯 명으로 모두 고려인입니다. 국내에 집단으로 입국한 첫 사례입니다. 당초 스무 명이 입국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네 명이 제외됐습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에서 몰도바, 루마니아를 거쳐 한국으로 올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모습을 보인 이스타니슬라브 씨는 입국장에서 만난 가족들을 보며 안도의 한숨과 함께 뜨거운 포옹을 나눴습니다. 어머니인 송알로나 씨는 아들이 한국까지 오는 동안 무사히 입국할 수 있을까 걱정하며 기다렸습니다.
걱정 많이 했어요. 왜 남자들, 나, 남자분들 어, 다른 나라 안 보내줘서 그 여, 여성분들만 보낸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남자분들 어, 까다로웠어요.
아내와 어린 두 딸과 함께 한국에 입국한 알렉산더 씨는 우크라이나에서 겪은 전쟁의 공포를 생생하게 기억했습니다.
Ну, страшно, когда взрывы рядом. Что страшно?
어, 방탄 같은 거, 방탄 소리를 들리는 거, 그, 그 사람 죽는 거.
Стреляют когда.
이들의 한국행을 도운 건 광주에 위치한 고려인 마을교회 이천영 목사의 도움이 컸습니다. 항공권을 구하지 못한 우크라이나 고려인 동포들을 위해 광주 고려인 마을교회가 앞장서서 모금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가족과 함께 입국한 문 나탈리아 씨와 손잔나 씨는 항공권을 마련해준 고려인 마을교회와 신속한 절차를 밟아준 정부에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아, 우리가 여기 우, 어, 우크라이나에서 한국에 올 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첫 번째로 아, 어, 한국에 있는 광주, 광주시 고려인 교회 아, 이전영 목사님께 아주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항공료를 지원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지금 깊은 감사를 어, 드리고 싶, 싶은 거예요.
И за это мы смогли быстро. Да.
고려인 마을 센터의 대표님한, 네, 그리고 목사님, 목사님이 이 이전영 목사님이 도와, 도와주신 분들한테 전부 네, 깊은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Да, иначе бы мы не приехали бы, да. Мгм. Конечно. Да. И посольство в Румынии тоже южнокорейское откликнулось.
러시아 침공 전 우크라이나 내 고려인은 최소 만 삼천 명 이상이 거주하는 것으로 추정되지만 현재는 전쟁을 피해 모두 흩어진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광주 고려인 마을교회는 전쟁을 피해 인근 국가로 피신한 고려인 동포를 국내로 입국시키기 위해 지속적인 모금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회 측은 앞으로 백여 명의 고려인들이 추가 입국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